자, 이것도 더 넣고. 음. 아니, 손가락으로만 하는 거야? 음. 아유, 얘도 아주 손끝이 엄청 야무지구나. 좋아, 좋아, 좋아.
개 했어? 오,
하나 또 해봐.
멋있다.
이거는 말려가지고 집에 가서 박스에 넣어주면 나중에 마른 다음에 햇빛은 나도 안 갈라진 흙이니까 가만히 내버려두면 천천히 말라요. 그 다음에 시간 날 때 거기다가 물감 가지고 색칠을 한번 해봐요. 재밌어요.
아,
자,
색칠을 어떻게 하지?
칠.
우리 우리 집에 색연필이 없는데.
물감으로 하면 되지.
물감?
물감으로.
어.
물감?
왜?
자, 요거 빼볼게, 딸.
물감 있어? 여기 색칠한 거 색깔?
요거 빼보자.
붓은 있잖아.
채윤이, 채윤이 하는 물감 있잖아. 그걸로 하면 돼.
아, 팔. 물은 아, 물 뜨면 되구나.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걸로 하면 돼.
응. 걔 잘 만들었네.
자, 우리 고기를,
우와.
물고기야, 물고기.
고기를, 물고기를 잘라서 이렇게 들었어.
물고기.
아!
이야. 다현아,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가 살아났어.
물고기가 살아났어. 어.
개.
그렇게 표현을 찌덜고,
개가 웃었어.
응. 개는 눈이 그렇잖아.
응.
이게 물고기. 물고기 눈이 없어.
눈 여기 있네. 자, 눈을 또 찔러주고. 아유, 자, 아유, 잘했네. 자, 우리 여기다가 연필꽂이 하나 해보자.
응.
이 찔러가지고 뒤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찔르자.
뭐, 목구멍이!
쭉, 어이, 저, 우와, 조금 요렇게 해서 돌려가면서 요렇게 연필꽂이.
연필꽂이래.
자, 요래가지고 다 마른 다음에 여기다 요렇게 해가지고 연필꽂이 하자.
나는 여기가 연필꽃. 집게 말이 연필꽃이.
우리 책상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알았지? 음.
집게발 연필꽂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해봐야지. 자,
문어다!
문어. 어, 문어도 있다.
문어. 너 봐봐.
문어도 한번 해보든지요.
아, 파리도 있고. 파리?
네, 파리도 한번 만들어 볼래요?
파리는 왜 또 있어? 왜 또 있지? 파리가?
똥파리예요.
아, 똥파리. 근데 나비는 왜 여기 색깔 있어?
자, 우리 딸 요거 하는 거 마저 합시다. 자, 꼬리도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그려보자.
야, 문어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자, 그래 해보자.
여기가 연필꽃인가 봐요.
그러게, 거기가 연필꽂이인가 봐.
어, 안 들어가.
오유, 오유,
조그매.
어우, 잘하는데.
그럼 여기로 이렇게 꽂는 거 아니야?
됐어요.
음, 음.
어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고기 비늘. 자, 요걸로 이렇게 잡고 고기 비늘 눌러보자. 자, 여기 잡아. 자, 하나씩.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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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음, 참.
너무 잘했지?
복숭아 피.
와, 물고기.
아, 물고기야.
음.
거기다 이름 써야 돼. 다현아, 너 이름 쓸 수 있어?